가을이 왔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께서 위치가 되면 왜 여러분에게 한자를 가르치려고 사언절귀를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는가? 좀 써먹을 줄 알아야 됩니다. 수준이 높아지셔야 돼요. 그럼 어디에서 수준은 옷 잘 입었다고 수준 높은 거 아니에요. 말할 때 그 말의 내용이, 그리고 상대가 하는 말을 알아듣는 수준이 어느 정도에 따라서 수준이 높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옛날에 선조들이 흔히들 가을 그러면 여러분 기억나는 거는 천고마비 하나만 알 거예요. 천고마비 그 틀린 말이야. 원래 말은 추고마비야. 예, 추고마비가 원말이에요. 뭐 듣기 말아 여기 자료 드릴 테니까. 추고마비야. 그것을 한국에 건너서 일본 사람들이 갖다 쓰면서 철자로 고쳤어. 원래 추고새마비야. 추고새마비라는 것은 중국의 유명한 시인이 있어. 두보라는 사람이 있어. 두보의 할아버지 심두원이라는 사람이 추고새마비란 말을 처음으로 쓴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역사적인 배경도 알고 있고 그 말의 뜻도 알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여러분 앞에 나가서 이야기할 때 그냥 천고마비 그냥 함부로 엎지 마시고 설명도 쭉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. 이거 나눠주세요. 가을을 예찬하는 사언 네 가지, 네 말기 10가지가 있습니다. 요 10가지 외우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 돼요. 가을 예찬 사언 절귀라 그랬는데 원래 말씀 구자고 귀도 되고 그런 겁니다. 절구 절구 하지 않습니다. 말을 할 때는 절귀라고 읽습니다. 절귀라고 읽습니다. 송산성지도 누가 가지고 있다 줬으면 좋겠어요.
북이구나.
첫 번째가 만산홍엽이에요. 여기 다 의미를 달아놨고 한자를 전부 토를 달아놨으니까 이거 좀 외우세요. 만산홍엽. 온 산이 가득하게 붉게 단풍 들었다는 것을 만산홍엽이라고 합니다. 요것도 보편적으로 좀 많이 써요. 천고마비하고 같이 만산홍엽이다. 두 번째가 천자만홍이다. 이 자자는 보라색 자자를 이야기하는 게 붉은 자주색 자자를 이야기해요. 그래서 이것도 산이 붉다는 뜻이에요. 천자만홍. 예? 천가지가 붉고 만가지가 붉다는 게 단풍 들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예, 여기 천자만홍.
세 번째가 추계경색입니다. 이 계자는 계곡 계자예요. 그리고 경색은 경치입니다. 경치. 가을 계곡물이 단풍으로 붉은 색깔의 경치를 이야기합니다. 왜? 가을 계곡을 흘러내는데 단풍잎이 떨어져서 흘러내려가잖아요. 그죠? 그것을 일컬어서 추계경색입니다. 네 번째가 산자수명입니다. 이 말도 좀 많이 들었을 거예요. 산 좋고 물 맑고 산자수명하는 말인데 단풍에서 나온 말이에요. 산자수명. 산은 자주빛이요 물은 거울같이 맑고 밝다. 산자수명입니다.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일엽여추다 이 말이에요. 예? 일엽지추다 이 말이에요. 왜냐니까 낙엽 하나 떨어지니까 보니까 아, 가을이구나 이런 이야기예요. 낙엽 하나 떨어지니까 보니까 가을인 걸 알겠다. 이게 일엽지추입니다. 그래서 낙엽이 떨어지니 가을이 온 것을 알겠다는 의미 일엽지추예요. 이 가을 용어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천고마비가 나옵니다. 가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데 왜 가을 하늘은 왜 말이 살찌는가? 가을은 말만 살찐 게 아니라 사람도 살쪄. 예, 어쨌든 가을 하늘이 높은 것만은 사실이에요. 근데 여기 하늘 요 밑에 있는 게 이제 추고마비예요. 원어는 추고 변방세자 새마비예요. 그래서 두보의 시인 할아버지 심두원이 그러니까 어디 편지를 보낼 때 썼던 말 중에 말이에요. 예. 그 변방에 있는 사람에게 하면서 야, 그쪽에는 추고 새마비다. 근데 여기서 볼 때 이 가을도 되고 하늘도 높아가고 말도 살찌고 변방도 튼튼하겠구나 그런 의미를 가졌던 건데 셋자는 빠져버리고 추고마비로 바꾼 겁니다. 그 다음 추풍낙엽은 많이 들어봤죠, 그죠?
네.
예, 가을 바람에 나무 잎사귀 찌듯이 이건 가을이니까 추풍낙엽이고. 그 다음에 이제 등화가친이라는 게 뭐냐면 책을 가까이 읽는 겁니다. 등화는 불에 가까이 한다는 거죠. 책을 가까이 읽기 위해서 등화가친이라고 그래요. 요즘 우리가 가을은 책을 많이 읽는다 소리 하는데 사실은 책 장사가 책 보라고 하는 소리예요. 왜 하필이면 책을 얼마나 안 읽으면 가을에 책만 읽는다 소리를 하겠어? 예. 등화가치는 책을 많이 읽는다. 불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책을 많이 읽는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 다음에 추후 장 부자 산장이라는 게 가을이 왔으니까 이제 추수를 해서 돈을 얼마 번다 보는 거예요. 추수를 계산하는 거예요. 쌀이니 뭐니 그 밭 농사 같은 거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이 10가지 정도 중에서 한 서너 가지만 제대로 외워도 여러분들이 유식한 사람이 됩니다. 그래서 요런 말들은 몇 가지를 이제 여러분이 쓰고 싶은 것은 한자를 한번 좀 써서 그 뜻을 정확하게 그렇게 설명을 해주면 좋습니다. 예. 이 내용은 신문에도 잘 안 써요. 요즘 기자들 이런 거 몰라요.
여러분들이 이걸 잘 활용하면 우선 첫째는 여러분이 알아들을 수 있는 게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. 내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남이 하는 말을 저건 무슨 소리야 못 알아들으면 그게 대꾸를 여러분 맞는 대꾸를 못 해주잖아요.
예.
알아들으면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아이고 만산홍엽이네 그럴 때 아 천자만홍이지 하고 딱 대꾸 던져주면 기가 막히 오 이 양반도 뭐 아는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공부를 여러분들 좀 하셨으면 좋겠다. 그리고 다음 주는 곧 남았던 것을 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.